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정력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영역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적격 준비 완료. 적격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영역을 내리시죠. 영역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적격 준비 완료. 이렇게 하죠. 영역을 내리시죠. 이동하기 부족합니다. 닫고 있습니다. 닫기 완료. 닫고 있습니다. 영역을 내리시죠. 닫고 있습니다. 예, 회장님 영역을 내리시죠. 닫고 있습니다. 닫고 있습니다. 예, 회장님. 예, 회장님 닫고 있습니다. 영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힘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각종 준비 완료. 예, 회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습니다. 각종 준비 완료. 예, 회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각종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각종 준비 완료. 예, 회장님. 각종 준비 완료. 완료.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가르판 붙어볼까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가능성을 내리시죠. 이렇게 행위를 하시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이거 방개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물을 계속 찾아오는데 너무 화났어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핵이네. 이렇게 핵이네.
명령을 내리시죠.
같으면 그대로 개찾아오는데 좀 화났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 내 이 새끼가 땡기네. 해견해 이 새끼야.
핵이네, 이 새끼야.
기절이 와 기절이 기절이 핵 관리랑 맞겠지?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핵 관리랑 맞겠지.
작업 끝.
핵
핵 관리랑 맞겠지. 서브 유어의 긴 기다림 계속 목표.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달성 목표 달성. 병력을 내리시죠. 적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병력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완료 적고 있습니다. 아, 이 상대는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더 잘 맞을 것 같은데. 아, 공격 대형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맞죠? 맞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맞죠? 맞죠? 맞죠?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집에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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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듣고 있습니다.
나가, 나가,
말씀하십시오, 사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나가, 나가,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준비 완료.
공격 대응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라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이스 체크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말씀하십시오, 사령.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응으로.
예, 빠지고요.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나가라.
그렇게 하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나가세요. 나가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하는 새끼가 집에 있어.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나가라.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보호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전 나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나가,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벡터 계산
응,
대역으로 말씀하십시오.
완료.
빠져주고, 어, 나가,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
사령부 내 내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나가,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내 내 아내가 그럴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대기 중.
마, 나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마, 나가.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응, 눌러줘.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라저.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보고드립니다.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연구 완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마, 나가.
라저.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마, 나가.
좌표를 보내십시오.
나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이십이 몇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아, 이 상대는 경쟁을 내리시오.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공격 대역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사님 경쟁을 내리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대역을 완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사님 경쟁을 내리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경쟁을 내리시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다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완료입니다. 더 볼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애송이 나이스 출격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준비 완료 대장님 바로 이 말씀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사령 아, 이 공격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내게 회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사투리를 부족하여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이미 준비 완료 적군이 왔으니 역습을 내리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네, 대장님 사투리를 부족하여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이미 준비 완료. 네, 대장님 대기 중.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대기 중. 네, 대장님 말씀하십시오. 이미 애비 입증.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역습을 내리십시오. 아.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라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